코스피 오천 가자! 코스피 오천 시대 과연 현실이 될 수 있을까요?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시절 내세웠던 대표 공약이었죠. 네, 실제로 취임 이후 코스피가 무섭게 오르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이 어떤지 매니저님 설명해 주시죠.
새 정부 출범 이후 허니문 랠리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시장 분위기는 뜨겁습니다.
네.
취임 첫날이었던 지난 사 일 코스피 지수가 이천칠백 선을 넘더니 사 거래일 연속 상승해 이천팔백 선을 넘었습니다.
네, 조만간 삼천까지 또 근접하지 않을까 하는 전망이 또 나오는데요. 코스피가 이렇게까지 빠르게 상승한 이유가 뭘까요?
핵심은 외국인 자금 유입입니다. 지난해 말 윤석열 전 대통령 시절 계엄 사태로 촉발된 정치적 불확실성이 없어지고 새 정부의 자본시장 활성화 정책 기대감이 커지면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대거 들어온 겁니다.
네. 네, 이재명 대통령도 후보 시절부터 코스피 오천 간다 이렇게 공약을 여러 차례 강조를 했었잖아요.
맞습니다. 이 대통령은 코스피 오천 시대를 열겠다며 자본시장 활성화와 증시 부양에 대한 강한 의지를 보였는데요. 특히 상법 개정 같은 기업 지배구조 개선, 주주가치 제고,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지수 편입 추진 등이 투자 심리를 자극했습니다.
음. 네, 그 중에서도 상법 개정안은 어떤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나요?
네, 코스피 오천 실현의 핵심 카드를 꼽히는 게 바로 상법 개정안인데요.
네.
이 대통령은 취임 후 이, 삼 주 내 처리하겠다며 강한 의지를 밝혔고 국회에서도 이미 한 차례 통과된 바 있어 조속한 추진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음. 네.
이 개정안은 한국 기업의 고질적인 병폐인 재벌 가족 중심 경영 문제를 개선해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하는 전환점으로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음. 네.
주요 내용은 최대 주주 및 특수관계인의 감사위원 선임 의결권을 삼 퍼센트로 제한하는 삼 퍼센트 룰과 대규모 상장사의 이사 선임 시 집중 투표제 도입입니다.
음. 네.
쉽게 말해 대주주가 임원 선출을 독점하는 구조를 막고 소액주주의 권익보호와 경영 투명성 강화, 글로벌 투자자 신뢰 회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이 개정안이 통과되면 언제부터 시행될 수 있을까요?
네, 유예 기간 없이 공포 즉시 시행입니다.
음.
이르면 이달 십이 일 국회 본회의에서 처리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십이 일이면 당장 내일인데요. 어, 과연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어, 소액주주 권익 보호와 경영진의 책임 이행은 당연히 필요한 일이지만 이걸 법으로 또 제정을 해야 된다는 게 좀 씁쓸하면서도 아이러니한 상황인데요. 아, 그나저나 저희가 지난해 십이월 삼일 계엄 사태 이후에 주가는 급락했고 환율은 급등했잖아요. 어, 정치적 불확실성, 지금은 좀 진정된 걸까요?
네, 어느 정도 진정됐습니다.
음.
당시 코스피는 이천사백육십 선까지 떨어졌고 환율은 천오백 원대에 근접할 정도로 급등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지금은 코스피가 반등했고 원화 가치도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음. 네.
한국은행에 따르면 지난 삼 일 대선 전후로 정치 불확실성 지수는 계엄 사태 이전 수준으로 회복을 했고요. 경제 불확실성 지수 역시 비슷한 흐름인데요.
음.
노무라 등 해외 투자기관도 정치적 불확실성이 완화되며 경제정책 가시성이 높아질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아, 역-, 네, 역시 정치적 불확실성이 시장에 큰 부담으로 작용한 듯 보입니다. 혹시 코스피 상승세에 영향을 준 또 다른 요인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이 대통령 당선 직후인 지난 사 일부터 육 일까지 사흘 연속 외국인이 매일 일조 원 이상 순매수했는데요.
오, 네.
총 삼조 원이 넘는 자금이 들어왔는데 그중 상당 부분이 저평가된 대형주에 집중됐습니다.
음.
대표적인 종목은 반도체와 자동차, 반, 방산, 금융 섹터인데요.
네. 음.
특히 방산주는 새 정부 정책과 트럼프 정부의 미국 우선주의 강화 등 대외 요인이 맞물리며 수혜 기대감이 크고요. 금융 관련 종목은 새 정부에서 추진될 기업 지배구조 개선 기대감을 반영했습니다.
네, 어떤 종목에 가장 많이 몰렸을까요?
네, 외국인 매수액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반도체에 집중됐는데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일 위와 이 위였습니다.
네.
아, 메모리 반도체 가격 상승과 수출 개선 흐름, 이 대통령의 일 호 공약인 반도체 산업 지원 계획 기대감이 반영됐습니다.
어,
외국인 순매수 삼 위 종목은 방산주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였는데요. 트럼프 정부의 미국 우선주의 강화, 방위비 분담금 증액 요구 등과 맞물려 수혜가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이 대통령이 K방산을 글로벌 사 대 강국으로 키우겠다는 계획을 발표해 기대감이 더욱 커졌습니다.
어, 금리 인하도 영향을 줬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이 점 칠오 퍼센트에서 이 점 오 퍼센트대로 낮추면서 위험자산 선호도가 커졌습니다. 그래서 이 또한 증시 상승 요인 중 하나, 하나로 꼽힙니다.
네, 인베스팅 프로에서는 이 종목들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을까요?
네, 인베스팅 프로 기준으로 삼성전자는 앞으로 이십육 퍼센트 더 오를 거라고 진단하고 있고요.
네.
적정 주가는 칠만 오천 원대입니다.
음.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십삼 퍼센트의 상승 여력, 적정 주가는 이십구만 오천 원 선을 제시하고 있고요.
음.
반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삼십팔 퍼센트의 하락 여력이 있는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고 적정 주가는 오십육만 오천 원 선으로 진단됩니다.
아, 반도체주는 기대감이 크고 반면에 방산주는 조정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렇다면 지금의 허니문 랠리 언제까지 이어질까요?
네, 단기적으로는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이 큰데요.
음.
증권가에서는 외국인 자금 유입이 추가로 더 몰릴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고요.
네.
하지만 지수가 단기간에 많이 오른 만큼 조정 가능성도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네.
또 하나의 변수는 트럼프 대통령 정책인데요. 관세 정책, 금리 인상, 글로벌 경기 둔화 같은 대외 리스크가 언제든 증시에 충격을 줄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시장은 언제나 기회와 리스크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신중한 투자 전략 세우셔서요. 올해 꼭 투자의 귀재가 되시길 바라봅니다. 희대의 브로맨스죠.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일론머스크의 달콤 쌉싸름한 우정 이야기. 저는 언제 둘이 깨질까 어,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생각보다 빨리 끝났습니다. 일각에서는 어, 꽤 오래 간 거다 이렇게 평가하는 말도 나오고 있는데요. 갈등 이후엔 서로 비방을 주고받으면서 파국으로 치닫는 듯 했는데요. 최근엔 갑자기 화해 기류가 포착됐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네, 한쪽은 세계 최고 권력이고 다른 한쪽은 세계 최고 자산가입니다.
정말 별도 따줄 듯이 가까웠던 두 사람인데요.
맞아요.
하지만 지난달 말 머스크가 하원을 통과한 감세 법안을 강하게 비판하면서 관계에 균열이 생겼습니다.
음. 네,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이들의 갈등을 이렇게 키운 걸까요?
네, 머스크는 이 법안이 지나친 감세와 과도한 재정 지출로 재정 적자를 악화시킨다고 봤습니다. 특히 지난달 말 정부 효율부 도지 수장에서 물러난 후 비판 수위를 더 높였는데요.
음.
트럼프 대통령은 이 법안을 하나의 크고 아름다운 법안이라고 칭했는데 머스크는 역겹고 혐오스럽다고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아, 그래서 트럼프가 일론은 미쳤다면서 감정 싸움이 더 격화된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최근 로스앤젤레스 LA 시위를 계기로 관계가 조금 누그러진 분위기인데요.
음. 음.
지난 구일 머스크가 트럼프 대통령의 트루스 소셜 게시물을 캡처해 본인이 운영한 소셜미디어 X에 공유했는데요.
네.
해당 게시물은 LA 시위에 대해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와 캐런 배스 LA 시장이 시민들에게 사과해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음.
또 트럼프 대통령은 폭동과 폭력을 용납하지 않는다는 제이디 밴스 부통령의 글도 공유하면서 성조기 이모티콘으로 동의 의사를 드러냈습니다. 머스크의 비판이 줄어들면서 트럼프 대통령도 머스크의 한결 부드러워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LA 시위는 저희가 뒤에서 더 짚어보도록 하고요. 일단 두 사람 갈등의 불씨가 됐던 그 감세 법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가요?
네, 전체 분량만 해도 천백 쪽이나 되는데요.
와.
<laughs> 핵심은 이천십칠 년 트럼프 일기 행정부 당시 시행된 약 사조 오천억 달러 규모의 감세 조치를 연장하겠다는 겁니다.
음. 음, 구체적으로 감세가 어떻게 이루어진다는 걸까요?
네, 팁, 초과근무 수당, 자동차 구입 대출이자에 대한 세금 감면이 포함이 됐고요.
네.
상속세와 증여세 면제 한도도 더 늘어납니다.
음.
반면 국방비와 이민 단속 예산은 증액되고 공공의료, 교육, 재생에너지 같은 복지나 친환경 예산은 줄이는 방향입니다.
음. 네, 머스크가 이 법안을 폐기하라고 외친 이유가 있어 보이는데요. 미 정치권의 반응도 갈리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첨예하게 갈등을 이루고 있는 걸까요?
네, 구조 자체가 문제인데요. 세수는 줄이면서 지출은 늘리니까요.
음.
당연히 재정 적자가 커지고 국가 부채와 이자 부담도 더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음.
국가 살림살이의 위험 신호가 커진다는 우려가 나오는 이유인데요.
네. 만약에 이 법안이 시행되면 국가 부채가 얼마나 더 늘어난다고 보시나요?
네, 전문가들은 십 년간 약 삼조 팔천억 달러가 더 늘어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음.
이미 미국의 국가 부채는 삼십육조 이천억 달러 수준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감세 법안이 나오자 당장 해결 못하면 부채 디폴트까지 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민주당뿐만 아니라 공화당 일부 의원들까지 반대를 한 것 같습니다.
음.
결국에는 하원에서 단 한 표 차이로 통과를 하게 됐잖아요.
네, 그만큼 찬반이 극명하게 갈리는 법안입니다.
음. 네. 그런데 트럼프 행정부의 이런 보수 정책 기조가 최근 LA 사태와도 연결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전반적으로 사회적 약자 지원을 줄이는 정책 기조를 펼치고 있는데요.
네.
엘에이는 작년 말부터 이민자 보호 도시를 선언하며 연방 정부의 강경 이민 정책에 반발해왔고, 그러자 트럼프는 이런 도시들을 집중 단속하겠다고 공언했습니다.
음. 음. 네. 그러던 중에 지난 칠 일에 대규모 이민자 단속이 벌어졌고 결국엔 시위가 폭동까지 번지게 된 거네요.
그렇습니다. 즉 이민 세관 단속국이 단속에 나서자 시위가 격화됐고 트럼프 대통령이 주 방위군까지 투입해 강경 진압에 나섰습니다.
네.
결국 이 사건도 강경 보수 노선, 연방 권한 강화, 사회적 약자 축소라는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 방향에서 비롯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아시다시피 엘에이에는 한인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교민 피해가 없게 무사히 진정될 수 있길 바라보겠습니다. 오늘의 더 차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황성아 사이트 매니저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다음 주에도 더 새로운 키워드와 인사이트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도 잊지 말고 찾아와 주세요.
조태꾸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어떤 주식을 사야 할지 고민되시나요?
유명 투자자들의 포트폴리오부터 적정 주가까지 단 일 초 만에 확인할 수 있는
에이아이 분석을 통해 수익 가능성이 높은 종목도 추천해주는
고정 댓글에 할인 쿠폰 링크까지 주식 고수가 되고 싶은 분들은
지금 당장 인베스팅 프로를 구독하세요.
구독하세요.